괜찮아를 외치면서 가는 거죠.
응. 그니까. 으이차, 왔다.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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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또 이쪽.
괜찮아.
오, 오.
안돼, 무서워.
아유, 무섭게.
약간 무서워해?
어.
할 수 있어.
저 미끄럼틀 타러 오자. 아니야, 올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무서워. 못하겠어.
도와줘. 혼자 와. 혼자 올 수 있어. 이제 아빠 놓고 출발.
가본다.
엄마 혼자 내려가?
안돼, 안돼.
엄마 내려가. 우와! 기다리라고 해놓고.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서 유진이랑 같이 내려와. 무서운 같다 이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다시 출발.
잘 안 미끄러지나 봐.
얍. 얍.
옷 하나 더 갖고 왔어, 오빠.
응, 두 개. 얍. 다시 올라가 봐. 윤우는 올라가네. 간다. 우와. 어? 뭐야, 옆으로 타.
그냥 발을 들어야 내려오지. 발, 발. 발 들어. 그냥 발을 들어.
오, 슈. <laughs> 진짜 희한하게. 아, 유는 여기서 더그덕더그덕 내려오는 게 좋은가 봐. 더그덕 더그덕.
앉아서 내려와야지, 앉아서. 앉아서 내려와야지. 유준이 올라간다.
<laughs> 어, 뭐야. <laughs> 편안한 경향이. 아, 근데 거기는 계속 공만 몰아줘야 되는 그런 약간 그런 요소들이. 어, 여기 또 있어. 어디지? 윤우야, 노란 공, 노란 공 거기. 어, 주황공도 있다. 짜잔. 들고 올라가. 출동. 공 던져줘. 애기 맞추는 거야? 약간 타격감이 있는데. 유준 띠용. 오잉? 파란 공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간만에 차이가 진짜. 아빠 거의 피고. 또 해줘? 이렇게? 이렇게 쭉. 또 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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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 숨었다. 쟤 잘 논다. 쟤 왜 저래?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엄마 앞에 점점. 누구한테 맞았어? 오이차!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 야, 아야. 야, 야.
우와, 야채 다 주는 거야? 시라노, 아, 시라도 밥 주고 있구나.
피아노 여기 봐줬어.
그랬어.
피아노는 이것밖에 없어요.
빵, 빵.
어, 뭐야?
그렇죠.
핸드폰이 없어서? 유준아, 뭐해요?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
노래 하고 있어요.
아, 공사장 놀이하고 있어요? 네. 하지 마? 알았어. <laughs> 공사 중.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덤프 트럭 아니야? 안 되는 거 같다.
덤프트럭 차 안에
점프가 안 되는 것 같다.
새로 실어야 돼.
다시 해, 나.
실어주세요. 이거 뭐 쏟으면 안 돼? 쏟고 싶어. 어? 쏟고 싶어. 엄마 쏟아도 돼? 와르르르르르. 우와. 우와. 자, 다시 공사.
다시였는데 바로 봤잖아.
아, 진짜?
어.
여기에 묻는 게 싫대.
사라져.
됐다.
어, 그럼 엄청 큰 트럭도 있다. 엄청 큰 거.
없다.
오빠. 아, 빵빵놀이 할 거야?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말 좀 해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맛있다.
<laughs> 엄청 잘 먹는다.
그래서 느낌이 있잖아. 아니, 느낌에
이런 약간 달큰한 야채들 좋은가 봐. 볶은 야채, 볶은 야채보다 아니, 근데 볶은 야채도 좀 달큰한 것도 있는데 약간 배추나 이런 것들이 약간 달큰해. 어이, 어, 뜨거워. 응?
뜨거운데?
뜨거운데?
우와, 이렇게 많이, 우와. 우와, 진짜? 많이 먹고 쑥쑥 크세요. 많이 먹고 어떻게 클 거야? 공룡처럼? 아니면 티라노?
하나 주세요. 갈까요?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커질 거야? <laughs> 꼭꼭 씹어 먹어.
맞아, 엄마 다 물도 먹어도 있다.
뭘 먹을 수 있어?
물도 먹어도 있지.
물도 먹을 수 있어?
아니, 물도 먹어도 있어.
꿀?
응, 응.
진짜? 아, 뭐야. 방금 뭐야, 못 봤지, 오빠. <laughs> 요구르트 물고서 밥을 숟가락을 가까이 했어. 약간 고장난 기계 같았어. 봐봐, 봐봐, 봐봐. <laughs> 뭐야. <laughs> 뭐야, 밥도 먹어야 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웃음. 밥도 맛있어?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계산했어요, 오빠 영수증.
어, 했어.
영수증 받았어?
응.
유준아, 이제 신발 신어요.
아빠가.
아, 여기 있다. 신발 신어요? 신발을 신어요.
빵!
아, 여기, 여기. 깡통 뛰어내려. 우와, 높다. 아팠어? 아유, 여기 와요, 놓으세요. 신발 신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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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